안녕하세요, 염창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퀘르세틴의 임상 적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퀘르세틴은 양파 껍질 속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 중에 하나잖아요. 사실은 우리 몸을 보호해주고 몸을 따뜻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도 떨어뜨려주고 암, 항암 효과도 있고 다양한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제가 짧은 시간이지만은 하나하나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첫 번째는 퀘르세틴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약리작용, 세 번째는 임상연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복용 방법, 이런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그 퀘르세틴이란 건 뭐냐? 플라보노이드는 많은 식물들의 색깔을 띠는 그 식물성 색소로 질병 예방과 치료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현재까지 4,000개 이상이 이제 밝혀져 있고요. 일명 비타민 P라고 이제 얘기해 주고요. 그 플라보노이드 중에서 가장 강력한 놈 중에 하나가 바로 퀘르세틴입니다. 주로 양파 껍질에 많고요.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퀘르세틴의 작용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항염증 작용이에요. 칼슘 채널이라든지 칼모듈린과 작용하여 염증의 초기 과정에 이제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항알러지 작용이라고 해갖고 비만세포, mast cell인데 여기서 이제 히스타민 분비가 되는데 이거하고 호염기 분해를 억제해서 히스타민 형성과 분비를 억제해주는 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알러지 질환인 아토피라든지 비염, 천식 이런 데 이제 그 케르세틴이 옛날부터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항산화 작용이에요. 일반적으로 비타민 P, 플라보노이드는 기본적으로 항산화 작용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비타민 C와 같이 썼을 때 비타민 C가 소모되는 것을 더 줄여트려주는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퀘르세틴과 비타민 C는 궁합이 잘 맞는 것 중에 하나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네 번째는 혈압 감소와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려주는 효과가 있고요. 다섯 번째는 aldose reductase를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로 인해서 당뇨병 합병증을 억제해주죠. 그래서 당뇨 환자들한테 사실은 그 합병증 예방을 위해서 먹는 대표적인 영양제 중 하나가 바로 케르세틴입니다. 그 외에 이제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고 항암 작용들이 있습니다. 항암 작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은 플라보노이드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항암 작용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퀘르세틴인데, 그 기전은 첫 번째는 항산화 작용이에요. 두 번째는 carcinogen, 발암 물질로 활성화시키는 효소를 억제해서 암이 진행되는 걸 막아주고요. 세 번째는 암 신호 전달 체계를 변화시켜서 결국은 암을 넉다운 시켜주는 과정에 관여하고, 네 번째는 안드로젠 수용체, 이게 이제 전립선암 때 주로 많이 관여하는데 그 안드로젠 수용체에 관여하여 전립선암 억제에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전립선암을 억제해 주는 게 이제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그 퀘리세틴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고주파 온열 치료 병행할 때 치료 효과를 상승시켜주는 게 있고 항암제 내성을 감소시켜주는 효과들이 있어서 암 환자들한테 필요한 영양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퀘르세틴이고, 특히 이제 그 폐의 섬유화 변화증을 유발시키는 항암제들이 있어요. 그랬을 때 그거를 보호해 주는 게 바로 퀘르세틴입니다. 요거는 고주파 온열할 때 퀘르세틴을 병행하게 되면은 훨씬 더 치료 결과가 좋다는 것을 발표한 연구 자료입니다. 임상 연구를 보게 되면은 많이 나오는 게 이제 당뇨, 고지혈증 이런 데 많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이제 당뇨 환자들 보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1형보다는 2형 당뇨가 많이 오잖아요. 이거는 염증과 그 인슐린 저항성을 특징으로 하면서 비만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주로 많습니다. 이분들이 대부분 이제 생활 습관을 기본적으로 변화하면서 당뇨약을 복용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경우 인슐린까지 쓰게 됐고, 퀘르세틴이 당에 어떤 효과를 좋게 해주냐면 바로 이 그 인슐린 저항성을 막아주고 인슐린 분비를 좋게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그 인터루킨 1 베타, 인터루킨 4, 인터루킨 6, TNF 알파 같은 염증 유발 그 표지자의 방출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또 퀘리세틴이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2형 당뇨병의 치료와 합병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퀘리세틴입니다. 이게 이제 논문으로서 이제 2022년도에 이제 나온 연구 결과고요. 이 퀘리세틴과 메폴민이 사실은 당뇨 환자들이 가장 흔하게 쉽게 먹는 것 중에 하나고, 암 환자들은 이제 대사 치료하는 사람들이 먹는 게 바로 메폴민입니다. 이때 이거를 병행요법을 하게 되면은 같이 주면은 내피 기능의 이제를 더 좋게 해주고 시너지 효과를 좋게 해준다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결과들을 보게 되면은 당뇨가 있는 경우 퀘리세틴, 메폴민 그리고 같이 먹었을 때 당도 훨씬 더 많이 떨어뜨려 줄 뿐만 아니라 합병증 조절을 위해서 더 효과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폴민 먹는 분들한테 기본적으로 먹으면 좋을 영양제가 뭐냐? 바로 퀘르세틴이고, 암 대사 치료하시는 분들이 메폴민 많이 먹잖아요. 그분들도 퀘르세틴을 같이 병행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납니다. 이 연구는 2022년도에 Scientific Report라는 이제 저널에 이제 나왔던 연구 결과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고지혈증. 사실은 중국 사람들이 그렇게 기름기 있는 음식을 많이 먹어도 고지혈증, 성인병이 적게 걸린다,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실제로 그런지 안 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분들은 양파를 엄청나게 많이 먹더라. 퀘르세틴 성분이 결국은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가능성은 있는 얘기입니다. 실제 200명의 이제 환자에게 한 군은 퀘르세틴, 다른 군은 이제 위약을 2개월간 줬어요. 그랬더니 퀘르세틴을 줬던 군이 콜레스테롤을 이제 떨어뜨려 줬다는 걸 보여주고, 결론적으로 생활습관 변화와 더불어 퀘르세틴 보충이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프터성 궤양, 우리가 이제 입안에 궤양이 많이 생기는 경우 있고, 특히 항암 치료하거나 방사선 치료했던 분들 많이 입안에 이제 그 구내염이나 이런 게 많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치료 방법이 가글을 사용하지만 실제로 좋아지는 경우들이 드물어요. 근데 이 연구에 의하면은 아프터성 궤양을 가진 40명의 남자를 대상으로 한 군은 벤자디딘 이제 염산염, 일반적으로 쓰이는 이제 구강 그 가글이고요. 그리고 또 한 군은 이제 퀘르세틴을 3회 이상 써봤대요. 그랬더니 이 퀘르세틴을 썼던 분들이 안 했던 분들보다 더 좋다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항암할 때 이 궤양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그 퀘르세틴이 한번 입안에서 머물고 한 30초 정도 있어 보고 평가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좋은 결과도 의외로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 연구는 이제 통풍에 대한 얘기인데요. 사실은 통풍이라는 건 요산 수치가 너무 많아갖고 이제 발이나 이런 데 축적 때문에 생기는 굉장히 아픈 증세 중에 하나잖아요. 혈중 요산 농도의 상승은 통풍, 인슐린 저항증, 2형 당뇨병의 위험 요소로서 이제 많이 얘기되고 있습니다. 퀘르세틴은 세포 내 요산 생성의 마지막 단계인 크산틴 산화 환원 효소를 억제하여 요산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연구를 했죠. 22명의 이제 건강한 남성을 대상으로 무작위 이중 맹검 대조 교차 시험을 4주간 퀘르세틴 500mg을 투여하고 혈중 요산 농도를 비교했더니 이 퀘르세틴 복용하고 나서 이 요산이 떨어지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한테 퀘르세틴을 주는 거는 통풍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이제 퀘르세틴에 대한 내용인데요. 사실은 플라보노이드 중에서 가장 좋은 영양소가 바로 퀘르세틴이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고, 내가 혹시라도 아까 아토피라든지 알러지가 있다든지 아니면 고지혈증, 그리고 당뇨가 있다든지, 그리고 암 치료 중인 경우, 특히 전립선암 환자 같은 경우는 퀘르세틴 복용에 대해서 한 번 정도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